경남 거제 장승포항 외도 해금강 유람선이 출발하는 곳입니다. 유람선 왕복요금과 외도 입장료를 합해 성인 기준 일 인 삼만 삼천 원. 싼 가격은 아니지만 거제에 왔다면 반드시 방문해야 할 곳이죠. 외도 유람선은 장승포항뿐 아니라 구조라항, 마현항, 그리고 바람의 언덕이 있는 해금강 유람선 선착장 등 여러 곳에서 출항합니다. 그중 장승포항에서 출발하는 유람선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유람선이 출항하자마자 과자를 낚아채려는 갈매기들이 모여듭니다. 유람 시간은 외도 입장 두 시간을 포함하여 총 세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외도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두 시간 동안 외도를 관람한 후 유람선을 타고 해금강을 돌아 장승포로 돌아갑니다. 보타니아는 식물을 뜻하는 보타닉과 낙원을 뜻하는 유토피아를 합성하여 만든 이름이라고 합니다. 희귀한 식물로 가득한 외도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창호, 최호숙 부부가 해상농원으로 문을 연 후 현재 한 해 수백만 명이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낚시를 하러 섬에 왔다가 민박을 한 것이 인연이 되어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이곳의 집과 땅을 모두 사들인 후 이십여 년간 피땀 흘려 가꾸었다고 합니다. 카메라를 들이댄 곳마다 모두 포토 스팟입니다. 오늘날의 외도 보타니아가 탄생하기까지 부부가 흘린 땀이 고스란히 스며 있는 듯합니다. 식물뿐 아니라 곳곳에 있는 조각과 건물들도 매우 이국적입니다. 모든 것이 동화책 속의 한 장면처럼 보입니다. 마치 천국의 화원을 걷고 있는 듯한 기분입니다. 학생들이 수학여행을 온 모양입니다. 금방이라도 인어공주가 바다에서 뛰쳐올라와 포즈를 취해줄 것만 같습니다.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바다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정원에는 화가 이중섭의 은지화에서 본 듯한 조각품들이 놓여 있습니다. 공원 한켠에 설립자의 부조가 새겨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곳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곳에는 아주 소박한 교회 건물과 예수 석상이 있습니다. 누구나 이곳에 들어가 기도를 할 수 있죠. 이곳에 서면 거제도에 처음 천주교 신자가 숨어 살았다고 하는 공곶이 해변과 서이말 등대가 보입니다. 자리가 비자마자 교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교회에서 나오면 외도 보타니아의 끝지점에 도착합니다. 천국의 계단을 지나 공원 입구로 돌아갑니다. 내려가는 길에 아까 들르지 못한 전망대로 향합니다. 시간이 남으면 이곳에 앉아 시집 한 권을 읽고 싶은 기분입니다. 건물 계단을 통과하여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저 아래 등대 모양의 건물도 사진 촬영의 명소입니다.
이제 유람선 출발 시간에 맞추어 선착장으로 향합니다. 웅장하고 아름다운 해금강의 모습입니다. 이 바위가 돛단섬이고 뒤에 보이는 바위가 사자바위입니다. 사진작가들 사이에서는 사자바위 일출 장면이 유명하죠. 해금강을 뒤로하고 장승포항으로 향합니다. 서울에서는 제주도보다 멀게 느껴지는 거제도. 그러나 인생에 한 번은 꼭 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 정말 멋진 섬 여행이었습니다.